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아, 요즘에 비도 자주 오고 날씨도 좀 쌀쌀해가지고 얼큰한 국물 같은 게 좀 땡겼거든요. 그래서 주인집이 요 냉장고 좀 뒤져보니까 썩 괜찮은 재료가 많더라고. 해물 모듬, 냉동꽃게, 뭐 솔방울 오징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청양고춧가루부터 시작해서 캡사이신 매운맛 소스. 보통은 이런 거 집에 잘 안 키우는데 저희 집은 또 사이코패스 유튜버들이 있어가지고 예, 이런 거 많이 키웁니다. 이거 더 있었는데. 자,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딱 있는데 재료들 싹 보자마자 떠오르는 메뉴 있잖아요. 얼큰한 짬뽕이다. 그래서 오늘은 눈물 콧물 싹 다 빼는 신길동 매운 짬뽕 만들어먹기. 자, 웬만한 짬뽕 재료는 집에 다 있으니까 뭐 간단한 야채 정도랑 중화면 그렇게만 사오면 될 것 같아요. 이야, 날씨 봐라. 짬뽕 먹기 딱 좋은 날씨다.
눈물 콧물 쏙 빼는 신길동 매운 짬뽕.
자, 장을 봐가지고 이제 신길동 매운 짬뽕 바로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있는 청양고춧가루랑 캡사이신으로는 원초적인 매운맛을 내기엔 아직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좀 위험한 가루를 파밍을 하러 갈 거예요. 자, 형주 형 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봤거든, 이 형이 쿠팡에서 시킨 거를. 오, 씨발 깜짝이야. 아니, 그거 어디 있어? 저번에 시킨 거 있잖아.
뭐
아니, 주방에 있어야 될 건데 형이 가지고 들어간 거 방으로.
매운 고춧가루 하나.
어, 맞아 맞아. 형 왜 똑바로 안 닦고 나와?
어? 이따 샤워할 거라 상관없어.
<laughs> 그니까 방구전쟁 할 때 자꾸 똥이 조금 묻어있지. 어, 그래.
캐롤라이나 리퍼랑 여기 부르졸로키아 하바네로 이런 거 뭐, 이게 제일 빡세다.
이건 뭔데?
스코빌 지수 백육십만.
우와.
이게 삼십만? 이게 백만. 이거 근데 나도 먹어야 돼?
형 먹어야지.
형은 좀 빼줘 이따가.
왜?
아 이거 투틀리면 조회수 백만 찍어야 돼서 한 거야. 긴급 비상용품, 응급용품이야.
아, 그래? 이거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laughs> 갑자기 조회수 떨어진다 싶으면 하나씩 꺼내야 돼?
어, 하나씩 꺼내서. 진짜 나도 찍자. 이따 지금 턴이 존나 매기고 있단 말이야. 너 이따 이거 먹는다며 존나 매겨.
어.
잘 못 먹는다 싶으면 아쉬운 소리 좀. 아, 진짜 실망이다.
우리 옛날에 이렇지 않았잖아, 그때가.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일단 알겠어.
존나 매기자, 존나 매기자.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
어.
끄덕. 자, 신길동 매운 짬뽕을 바로 만들어 볼 건데 레시피를 정확하게 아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저의 개인적인 레시피랑 약간 섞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또 군대에서 짬뽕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네, 자신 있어요, 짬뽕은. 자, 일단 첫 번째는 중식의 기본 파기름을 싹 내줄 겁니다.
자, 야채 적당히 익었으니까 들어갑니다. 제일 센 거 말고 일단 중간 거를 먼저 넣을게요. 부트 졸로키아. 우와! 우와! 와, 너무 사악하다. 조금만 넣어볼게요, 일단은. 일단 요 정도. 물을 부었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꽃게, 전복, 치킨 스톡 이렇게 싹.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매운 짬뽕을 만들었지만 슈퍼 매운 짬뽕도 만들 거기 때문에 캐롤라이나 리퍼 쓰도록 하겠습니다. 스코빌 지수 백육십만. 자, 슈메 버전도 완성. 끄덕. 자, 이렇게 해서 신길동 매운 짬뽕 완성했어요. 솔직히 비주얼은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맛은 어떤 차이가 있을지 맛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그냥 매운 짬뽕. 잘 먹겠습니다. 와! 먹자마자 바로 난이도를 좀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와! 이놈을 한번 먹어볼게요. 슈퍼 매운 짬뽕. 잘 먹겠습니다. 와, 이빨이 아픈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식구들 불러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끄덕. 자, 여러분, 이것은 제가 신길동 매운 짬뽕을 재현한 겁니다.
신길동 매운 짬뽕?
야, 그 집 맛을 왜 재현하려고 했어?
예. 그 유명하잖아. 자, 일단 뭐 국물 드셔보시던지 해보세요.
자, 국물 자자자 숙여 숙여. 많이 매워?
오우.
음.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진짜 매워! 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아, 이거 존나 매운데?
음. 아.
야, 신길동 먹어봤지?
음.
이거보다 매워?
그거는 형 최루탄이야.
아, 그 정도야?
아, 뭐 진짜 입에 넣자마자 혓바닥 누가 자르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어지러워. 아, 이거 아, 못 먹겠어.
근데 먹긴 다 먹어야 돼.
아, 잠깐만.
음식 남기면은 또 유튜브 댓글 이상해지는 거 알지?
아, 야, 이거 어떻게 다 먹어? 내가 한번 먹어봐.
다 똑같다니까.
어, 어.
많이 퍼먹어.
맛 다 똑같아.
아! 입술이 존나 아픈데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캡사이신이 안 넣었어? 어?
아니 이게 캡사이신 안 넣은 게 말이 돼?
아, 눈물 나.
아 눈물에 눈물이 안 떨어져.
아, 내가 사실 상금을 살짝 준비했는데 우유를 먹으면은 상금은 못 받아.
방금?
우유 먹으면서 먹어, 힘들면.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남자래요. 아 남자래요. 아 남자래요.
아, 전복 먹고 싶은데 왜 안 뜯겨?
아 남자래요. 아 남자래요. 아 진짜 존나 매워. 진짜 대단하다.
아, 해당 한 입만 도와줘.
아니 내가 하나 먹을게. 하나 먹어줄게.
초보자 형. 와, 진짜 많이 도와줬다.
아! 싱하형이다, 싱하형. 와, 싱하형이다. 야, 꿈을 죽여. <laughs> 맛있지?
야, 역시 먹방 유튜버.
아, 얘 매운 거 잘 먹네.
너무 안 먹어준다, 형.
그러면 좀 서운해, 건우가.
반틈 정도라도 먹어야.
당연한 거 아니야.
형 그럼 먹배 탈 거야, 진짜로?
내가 황룡갑이냐, 씨발?
아니잖아.
먹을게, 씨. 왜 내가 황룡갑이야. 어휴, 이거 봐봐. 하남, 하남자처럼 먹는 거야.
아, 끄덕. 쪽쪽 빨아, 국물. <laughs> 저 새끼 왜 저래?
와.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게 진짜 맛있게 맵네.
야, 이 형.
아, 이게.
자, 그러면은 정우가 지지를 쳤기 때문에 일 등 상금 천만 원.
아니! 나 포기 안 했어.
어? 형 우유 마셨잖아.
뭐야? 안 마셨어.
형, 형 그거 국물까지 다 먹잖아? 내가 십.
십. 혜성 십.
나 상남자 칭호도 줄게.
진짜 바로 싸줄게. 형 쏠 준비해. 와, 진짜 먹어? 와, 와, 자막깨다.
어우, 쉣. 쉣.
진짜?
쉣.
형, 여기 딴 거 있어, 딴 거 있어.
딴 거 있어, 딴 거 있어.
우유 먹어, 우유 먹어. 아! 아! 자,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신길동 매운짬뽕 아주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소감 한마디. <laughs>